온라인 경제 뉴스의 달인 알파균입니다. 밴드나 카카오에서 알파균 검색해 주세요. 스테픈 채 바이파이브 대표 에이아이로 오십견도 진단한다고 하네요. 조회수 한 건이었고요. 병원비를 확 줄였네요. 지난 팔 일 미국 실리콘밸리에서 만난 스테픈 채 바이파이브 창업자 겸 대표는 뼈, 근육, 신경과 관련된 근골격계 질환을 초기 단계에 진단할 수 있는 플랫폼을 개발했습니다. 바이파이브 이전에도 근골격계 전문 진단 플랫폼과 기기는 있었는데요. 바이파이브는 진단에 드는 시간과 비용을 획기적으로 줄였죠. 최 대표는 스마트폰이나 태블릿 앱을 통해서 집에서 근골격계 질환을 이른 시점에 빠르게 진단할 수 있다며 천에서 이천 달러 정도의 병원비를 아낄 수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바이파이브는 카메라로 사람 몸의 움직임을 찍어서 근골격 시스템을 삼 차원 쓰리디로 분석합니다. 관절의 각도, 이동 범위, 그리고 움직임 속도 같은 것을 체크하는데요. 최 대표는 오십견을 예로 들면 어깨를 백팔십 도로 못 올리면 진단되는 것이라며 의사까지 나서 진단할 필요가 없다고 강조했네요. 단독 카카오 잡자 케이티, 케이비 티맵에 천억 투자했습니다. 국민은행이죠. 케이비 국민은행 그룹이죠. 어, 조회수는 한 건이었어요. 티맵 모빌리티는 지난해 사월 시리즈 A 투자 유치에서 어펄마 캐피탈과 이스트브릿지가 각각 이천억 원을 투자해 지분 십삼 점 구구 퍼센트를 확보했죠. 전략적 투자자 에스아이로는 미국 일 위 차량 공유업체인 우버가 있다. 우버는 티맵 모빌리티의 우선주 사 점 일삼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으며 티맵 모빌리티와 함께 택시 호출 서비스를 제공하는 합작사 우티를 설립했다. 티맵 모빌리티는 케이비금융그룹의 합류로 도심항공교통 유에이엠을 아우르는 종합 모빌리티 회사로 성장하기 위한 재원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네요. 비티에스 팬 플랫폼 만든 스타트업 씨제이가 이백이십사억 투자 이 대 주주로 라는 거 있었어요. 씨제이가 어, 글로벌 팬덤 비즈니스 전문 스타트업인 비마이프렌즈에 투자했네요. 구리박 삼, 구리값 상승에 웃는 풍산 주가 십 년째 제자리 왜? 강경민 기자입니다. 증권업계는 글로벌 경기 회복에 따라 풍산 실적이 지난해 이어 올해도 좋은 실적을 낼 것으로 보고 있다. 하지만 주가 흐름은 지지부진하다. 풍산 주가는 이날 주당 이만 구백오십오 원에, 음, 오백오십 원에 장을 마쳤다. 십 년 전인 이천십이 년과 비슷한 수준이다. 풍산은 시장에서 은둔의 기업으로 불린다. 규모에 비해 기업의 주요 정보가 외부에 잘 알려지지 않기 때문이다. 일반 주주 대상 기업 설명회 아이알도 이천십오 년 이후 칠 년째 열지 않고 있다. 풍산은 다른 기업과 달리 신사업 진출에도 소극적이네요.
화이자 백육십육억 달러 통큰 베팅, 편두통 신약 개발사 품었네요. 사업계획서만 보고 십억 쌌다. 김봉진도 반한 웹툰 플랫폼이 있습니다. 곡물가 급등에도 최대 실적 씨제이제일제당, 숨은 효자는 바이오 산업이었네요. 바이오 사업을 해서 미래산업으로 봤나봐요. 창업 생태계 수도권 쏠림 여전, 모태펀드 지역 할당 재도입해야 되네요. 지에스칼텍스 분기 영업이익 첫 일조 돌파, 지에스도 역대 최대 실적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지에스는 또 알파균이 운영하는 곳에 지정된 포트폴리오에 포함되어 있죠. 읽어드릴게요. 주식회사 지에스는 올해 일 분기 연결기준 매출액이 전년 동기 대비 육십삼 점 일 퍼센트 늘어난 육조 구천팔백칠십일억 원, 영업이익은 칠십오 점 구 퍼센트 늘어난 일조 이천사백이십칠억 원이라고 십 일 공시했다. 이는 분기 기준 역대 최대 분기 영업이익이네요. 화석연료 키운 친환경의 역설, 정제마진 네 배 뛰었습니다. 중국 지리 르노 지분 삼십사 퍼센트 전격 인수했습니다. 한국 자동차 시장 영향력을 확대할 것 같네요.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릴게요. 행복한 하루 되세요.